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빵빵 마켓에 왔습니다. 이게 제 시장인 거죠? 오늘은 갑오징어를 사러 왔습니다. 안주거리가 필요하거든요. <laughs> 자, 가보시죠. <laughs> 한국도 이렇게 나는나요 네. 아주 분주합니다 80페소 키로당 80페소입니다 여기가 소고기 이거 아 가라바오 이게 물소입니다. 물소. 아네파리아스파리아스남남면 아주 분주합니다. 목장. 목장. 이렇게. 여기가 1차 공정. 여기가 이사공정 돌리면은 털이 빠지는 거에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저희가 구매할 수 있는 치킨이 됩니다. 시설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끔찍합니다. 여기 또 새로 배달 왔습니다. 졸리비가 될밥 드립니다. Let's go to seafood. 여기가 생선, 해산물 판매하는 곳입니다. 딜라피아 한국의 역돔이죠. 지금 시간 12시 반. 아직 오픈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다들 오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가보징어를 찾을 수있을가 모르겠네요. 제가 예전에 빵빵시장에 왔을 때는 바닥도 이런 시멘트 바닥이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한번 공사를 해가지고 많은 게 바뀌었네요. 나름 엄청나게 깔끔해졌습니다. 정말 신기한 거는 바퀴벌레 한 마리도 안 보이는 거죠. 비린내도 별로 안 나고. 메이커트피스까요? 커트피스. 커튼피쉬. 오시꽃오시 오식, 이제 오징어입니다. 와이데이 오픈 솔레이트 온리 시포드. 오시트 버섯 오시트. 자빠임 놓고 왔나? 올라가. 아, 없다고 합니다. 지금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 아직도 안 된다고 하네요. 배천 클로즈. 원래 여기도 다 야, 과일 파는 곳인데 아, 직문 아, 안연 건지 아직 모르겠네요. 이친이는 취해서 잠들었네요. 나나나나아분 이분, 오분비분 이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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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잡잡된 잡잡 근데 뭐데 에도 아소 어어 애토? 뭐데래 라비 허 네네네 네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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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Ah, ya. Aku. Ah. Tar, tar, Stick. Ah, uh -oh. stick. Yeah. Stick. Ah, Meron. Cobra, yep. Yeah. Oh. Tupa. Cobra. Cupa. Cupa? Huh? Cupa. Cupa, anu ya? Ah, uh oh. Cupa. Yang, ah. Oh. Kakak. 13. 바보, 바보, 100개 빌 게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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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하프킬로 날라, 하프킬로 6 0페소스 o 아니, last year? December? 라떼 망하700 일단 라보요가 250페소 퍼 킬로 시장에 올 때는 현금만 받으니까 잔돈을 준비해 아야 됩니다 125? 175? 174? 이제 라보요 가지고 저희는 매운 파콘을해 먹을 겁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Where are you going? <laughs> 어? 뭐, oh, there opening. 오스시어 따라. 왜? 메이코시포터. 오시. This is the baby octopus. Ini dapet juga? Iya Ini dapet? yang.. Maradim. Hmm.. Hmm.. Ah lumot? Hmm.. Apalagi putih? Yeah. Iya Raffi, maya lumot pa tayo! Wala na? Wala na? <목소리가> 아, 또이댔어안 갔다, 안 갔다. 저희가 시장에 너무 일찍 와버려가지고, 그리고, 제 역이 너무 똥마려가지고. 아, 아 배가 엄청나게 아프네요 아랫배가 끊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어찌됐든 오늘 갑보징어를 사러 왔지만 갑보징어를 사지 못하고 치킨이랑 고추만 사서 복귀하겠습니다 아쉽네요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현재 시간 1시 15분 새벽 1시 15분 아배아봐아똥마았어아 아, 집에 가 봐야겠습니다. 안녕. 아, 안녕.